어릴 때도 편지는 많이 써보지 않아서 그런지 조금 기분이 묘해지네요. 이런 편지도 사랑한다는 말도 좀 더 많이 했어야 했는데 벌써 가족의 품에서 독립할 나이가 되었군요. 지난 8년 동안 정말 수많은 일들이 있었죠. 학원에서 한 공부도 여기저기에서 한 아르바이트도 <laughs> 힘들었지만 이제는 추억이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을 보면 이제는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는 시간이 되어버렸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이제는 함께한 시간을 밑거름 삼아 앞으로 나아갈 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면 그건 거짓말일 거예요. 저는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까요? 모든 것이 안개 속에 숨어있는 것 같아서 두렵기만 해요. 물론 언제나 저를 걱정하고 계신 것은 알아요. 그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효도는 저를 진정으로 사랑해줄 사람을 만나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겠죠. <laughs> 꼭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게요. 그러니 제 앞날을 축복해주세요.
주인님, 성에서 마차가 왔습니다. 아가씨를 맞이하러 왔다고 하던데요.
나를 성으로? 혹시 무슨 일인지 아시나요?
저희는 아가씨를 성으로 모시고 오라는 명령을 받았을 뿐입니다. 어서 마차에 오르시죠.
레이디, 어서 안으로 드시지요.
여기는 국왕 폐하께서 계신 본궁이 아닌지요. 대체 어느 분께서 저를 이곳으로 부르신 건가요?
그대를 궁으로 부른 것은 짐이요, 용사의 영예요.
폐하.
이렇게 그대를 보고 있으니 시간이 참 빨리 흐른 것 같소. 처음 만났을 때는 어린아이였건만 지금은 엠브리오 최고의 미인으로 성장했으니.
폐하께서는 여전히 예전의 모습을 간직하고 계십니다.
짐이 그대를 왕궁으로 부른 것은 그대를 짐의 귀비로 맞이하기 위함이요. 먼 옛날부터 지켜봐온 그대의 아름다움은 이제 이 세상의 것이 아닌 것 같으니 어느새 정신을 차려보니 짐은 그대를 마음 한켠에 품게 되었소. 허나 그대는 젊고 짐은 노쇠하였으니 그대에게 선택의 기회를 주겠소. 그대는 짐을 어찌 생각하는가?
폐하, 저는 폐하께서 바라신다면 기꺼이 폐하의 옆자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짐을 선택하겠다는 말인가?
오랜 세월을 이겨낸 폐하의 중후함이 제 마음을 흔들어 놨습니다. 이제는 제가 폐하의 곁을 지키고 싶습니다.
아가씨는 국왕의 귀비가 되었다. 왕의 여자인 귀비는 단지 아름답고 요염한 것만으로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 귀비는 왕궁에서도 높은 지위였다. 만약 왕손을 잉태하게 되면 왕이 계승권을 지닌 왕자나 공주의 어머니가 되는 그런 자리였다. 그렇기에 귀비는 왕족에 걸맞은 기품이 있어야 했다. 물론 단아한 기운이 넘쳐 흐르는 아가씨는 왕족조차도 희미하게 보일 정도의 기품을 지니고 있었다. 성의 사람들은 새로운 귀비마마의 아름다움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닌 것 같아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아버지, 저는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행복해요.